안녕하세요, 허니티비입니다. 지금은 제가 못, 포우한테 못해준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음, 저번에 어떤 걸 보여주셨죠? 한번 제가 어떤 거를 해볼까요? 이거 해볼게요. 아, 쉽네요. 어, 너무 어려워요, 친구들. 허니 친구들 너무 어려워요. 입이 둥그러져 있는 걸 찾아주세요. 으악! 그래서 삼십구 점을 얻었고 이십팔 점의 코인들을 얻었습니다. 어? 벌써 사백삼십육이야? 그럼 색을 바꿀 수 있나요? 음. <gasps> 몸 색깔 바꿀 수 있어요. 어떻게 할까? 어떤 걸로 할까? 저는 몸 색깔을 안 바꾸겠습니다. 아니면 노란색으로 바꿀까요? 스카프 살 수 있나? 안 돼. 어떡하지, 어떡하지? 한번 신발을, 신발은 이걸로 해볼게요. 어떻게, 그럼 그냥 몸 색깔로 해야죠.
오, 그래서 이백삼십칠이 나왔어요. 저는 노-, 몸 색깔이 노란색인 거를 좀 저번에 했었는데, 어, 이제 포 맘마배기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하루에 많이 찍긴 해요. 그 거의
샤워기도 바꿀 수 있나? <laughs> 못 바꿔요. 자, 이제 한번
그런데
좀 있으면 끝날 거예요.
폰 같은 건 좀 별로예요.
저번에는 드레스도 샀었어요. 이게 가격이 얼마 있는지 좀 보여줘. 할로윈, 호박.
아, 왜 갑자기 광고 나와? 자, 그럼 저기
음, 아, 못 사네요.
이 노래가 아주 신나요.
저번에는 친구가 드레스 하라 해서 드레스를 했는데 마음에 안 들었어요. 셔츠. 어? 얘가 더 비싸네. 어쨌든 돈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레벨이네요. 갑자기 무슨 나오지? 원래 성금 나오던데. 아, 랜스랑 추천금 나오네.
게임에 가서 한번 이거 제가 안 해봤던 거거든요. 으악! 음, 이거 좀 어렵네요. <laughs> 자, 이제 영상을 끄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허니TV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!